이백사십삼 쪽 로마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라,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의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멘. 십이 절까지 우리 읽었습니다. 어, 이미 우리 로마서 삼 장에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이죠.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한다라고 선언했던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어, 받는 이신칭의라고 하죠. 이 어, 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어, 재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아, 아브라함이 행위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자신이 무엇인가를 행한 그런 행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한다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아브라함이 아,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어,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자신이 뭔가를 했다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이런 것이 있겠죠. 창세기 십이 장에서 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때 어, 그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던 어, 그런 모습 말입니다. 아니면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어, 이 어, 번제물로 드리라 라고 했을 때 어, 모리아산으로 그 이삭을 어, 데리고 가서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라고 했었던 그런 일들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기셨다면 뭔가 이렇게 자랑할 만한 것이 있겠지만 성경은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 나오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로, 어, 의롭다 하시고 의로 여기신 바 된 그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오 장 그 이야기를 어, 지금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창세기 십오 장에서 있었던 사건 기억하세요? 아브라함이 이 백 세가 다 된 어, 그런 상황 가운데, 그래서 그의 몸이 마치 죽은 자의 몸과 같고 그 안에 살아도 이 경수가 끊어진 지 오래된 상황에서, 그래서 아이를 전혀 낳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몸에서 난 자, 또 내 아내 사라를 통해서 난 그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아, 그랬을 때 성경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아브라함의 믿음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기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요, 이, 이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이미 선언하고 있었던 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안다라고 선언했던 이신칭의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 은혜를 지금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재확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언제 이 복을 받았는가, 언제 이 은혜를 받았는가라고 생각했을 때 이때가 할례 받기 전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죠. 할례 받기 전에 무할례자였을 때에 어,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 이것을, 그 믿음을 의롭다라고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례는요, 이후에 나타나는 일이었습니다. 할례의 그 표를 받은 것은 아브라함이 무할례시, 아직 할례를 받기 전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에 불과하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할례자의 조상일 뿐만 아니라 무할례자의 어, 조상도 되어 믿음의 조상이 되어 어, 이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는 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어, 이 아브라함이 먼저 우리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어, 일한 자가 그 삯을 받습니다. 일한 자가 삯을 받으면 그것은 일한 만큼 보수를 받는 것이지. 우리도 그렇죠. 뭐 한 달을 또 아니면 뭐 이 주 동안 열심히 일하면 이 어, 보수를 받는데요. 어, 일한 자에게 그 삯은, 그 보수는 일한 만큼 받는 보수이지 선물, 은혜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에 이어서 또 다윗도 이를, 이를 증언하죠. 시편 삼십이 편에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불법을 용서해 주시고 죄를 가리어 주셨다라는 말씀이죠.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시고 또 그 죄를 가리어 주심을 받는 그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윗도 이 일을 그대로 경험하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입는 것, 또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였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어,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었죠. 내가 뭔가를 잘해서, 내가 뭔가를 의롭게 살아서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아, 칭하셨고 어, 의로 여기셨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속량하기 위한 화목제물 되어 어, 죽으셨음을, 그래서 나의 모든 죄를 어, 가리셨고 나의 모든 죄를 어, 용서하셨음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로마서 말씀을 함께 아, 묵상하면서, 로마서 말씀을 함께 다시 우리 심령 속에 받으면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우리는 그 누구도, 그 누구 앞에서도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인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죠. 아브라함이 행위에서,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그 복, 선물이죠. 어, 그 은혜와 그 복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이 은혜의 선물, 하나님의 이 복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 자랑할 것 없고요. 그 누군가를 이렇게 정죄할 만한 어, 그런 자랑, 누군가 앞에서 나 자신을 자랑하고 또 때로는 정죄할 만한 그런 이유와 그런 동기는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걸어나가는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또 우리에게 그 길을 열으신 이 구원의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정말 주님 앞에 감사하고 다른 것 자랑하는 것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어떤 행위를 또 어떤 공로를 때문에 의롭다 하심 받은 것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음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 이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우리 기억하면서 주님, 다른 것 자랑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고 사람들 앞에서 또 세상 가운데서 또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자랑거리로 여겨졌던 그 모든 것 내려놓고 겸손하게 주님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느새 사람들 앞에서 높아져 있는 우리들의 마음들, 또 하나님 앞에서 나를 주장하며 높아져 있었던 그런 모든 마음들 다 내려놓고 늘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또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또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의 큰 기쁨이요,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의 모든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참 은혜의 사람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은 사람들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